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죽음의 권세에서 승리하신 것이죠.
아멘.
그리고 결국 선과 악의 그냥 끊임없는 싸움들이 있지만은 요한계시록은 그런 싸움이죠. 사탄과의 마지막 싸움과 전쟁이 있지만 최후의 승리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고 세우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은 날마다 승리를 주기를 원하셔요. 마귀가 주는 시험과 질병과 가난과 불신과 탐욕과 교만으로부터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육간에 강건한 자가 되게 하시고 죄와 싸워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죽음의 공포와 권세조차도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릴 수 없고 쓰러뜨릴 수 없는 그런 승리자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믿는 자들을 붙잡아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승리자로 바라볼 때 주님이 승리자입니다라는 고백은요, 동시에 어떤 고백이냐면 나도 승리자입니다, 이 뜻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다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승리자인 것이죠. 네. 돈이 많아서 승리자가 아닙니다. 부귀영화를 누리기 때문에 승리자가 아니고 출세를 했기 때문에 승리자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승리자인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시작한 한 해를 예수님과 함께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배로 시작한 한 해를 예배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자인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승리자의 개념이 다른 것입니다. 세상에서 성공과 세상의 승리와 그리스도인의 승리, 그리스도인의 성공은 그 차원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 초반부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초반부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신 편지로 이제 구성이 돼요. 초반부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장까지는. 그러면 이제 이 소아시아 지역은 어디냐면 지금의 터키 지역이에요. 터키 지역에 바울 사도가 선교를 하면서 그곳에 일곱 교회를 세웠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세웠는데 그곳에 이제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편지를 보내신 내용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일곱 교회 중에서 어떤 교회는 이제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은 교회도 있습니다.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으니까 잘하는 것에 대해서는 칭찬받고 조금 못하는 것에는 책망받죠. 근데 또 어떤 교회는 별로 잘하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계속 책망만 받은 교회가 있어요. 그 대표적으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거의 칭찬이 없고 계속 책망만 받습니다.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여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런 말씀을 주시면서 열심을 내라, 좀 이런 말씀을 이제 라오디게아에게 주시면서 책망합니다.
그리고 어떤 교회들은 이제 또 책망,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책망과 칭찬이 동시에 있는데 또 어떤 교회는 칭찬만 받은 교회가 있어요. 책망이 없이. 두 교회가 있습니다. 퀴즈입니다. 어떤 교회, 어떤 교회일까요?
에베소 서머나.
서머나 교회라는 교회하고 빌라델피아 교회라는 교회. 이 두 교회는 이제 책망은 없고 칭찬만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빌라델피아 교회에 보낸 이제 편지입니다. 그래서 빌라델피아 교회는 참으로 신실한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였고 정말 버릴 것이 없는 그런 교회였던 것 같아요. 빌라델피아 교회가. 그래서 지금의 많은 교회들도 이 빌라델피아 교회를 모델 삼아서 정말 이 우리의 교회를 이 초대교회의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세워가자, 그런 이제 운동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빌라델피아 교회와 설교를 종종 우리 삼성교회에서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 예수님께서 편지하신 것을 보면서 야, 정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자이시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승리자이며 최후의 승리를 얻게 될 것이라는 더 확실한 말씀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또 묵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좀 보면서 설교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7절에 보니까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자, 여기서 또 퀴즈입니다. 거룩하고 진실하시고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으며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그가 누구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 너무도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 고백을 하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열쇠를 가졌다는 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열쇠를 가졌다는 것은, 열쇠를 가졌다는 건요, 권세를 가졌다는 겁니다. 힘을 가졌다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큰 건물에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내가 그 건물의 건물주다 그런 뜻이잖아요. 물론 관리인도 갖고 있겠지만은 일단은 건물주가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건물에 대한 소유권과 재산권과 이런 걸 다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 풀어 얘기하면 통치권, 주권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쇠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는 통치권을 가지고 계시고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 역사에 대한 통치권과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에 대한 통치권과 주권도 주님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말로 쉽게 얘기하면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다 같이 따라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요. 내 인생의 주인은 그분이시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내